안녕하세요. 내일부터 출근 Jerry 멘토입니다. 여러분들 이 취업 준비를 하면서 이 발성이나 발음에 대해서 배워야 되나 이런 고민하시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은 프리랜서 아나운서로 활동 중이신 아나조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아나조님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방금 소개받은 것처럼 프리랜서 아나운서이자 MC로 활동하면서 스피치 강사로도 활동을 한, 그리고 유튜브 안녕 목소리 아나조의 영상을 올리고 있는 아나조라고 합니다.
아나조님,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네네.
취업을 준비하면서 이 취준생분들이 이 스피치 학원을 다니는 것이 좋을까요?
좋기도 하고 혹은 굳이 안 다니셔도, 다시 표현하면은 도움이 되기도 하겠지만 굳이 안 다니셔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게 말을 돌려서 그렇지 안 다녀도 된다가 정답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이건 PD님이 알아서 정리해 주시고 <laughs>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면접을 위해서 스피치 학원을 찾는 경우라면은 적게는 한 번에서 많게는 한 두 번, 세 번 정도 수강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 시간 동안에 배울 수 있는 것들, 연습할 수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 스스로 혼자서 하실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안 다녀도 충분히 연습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럼에도 다니면 당연히 도움은 조금은 될 거니까 아까처럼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그러면 어떤 포인트에서 취준생분들이 해보면 좋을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제리님께서도 항상 말씀을 해주셨지만 예를 들어 삼성을 준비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전에 삼성에서 나왔던 질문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
그리고 거기에 나름의 본인 답변을 쭉 달아보는 연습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것만 좀 여러 번 소리내서 좀 읽는 연습을 해도 도움이 될 거거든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스크립트를 딱 만들고, 저도 이제 가끔가다 이제 외부 PT나 발표 같은 게 있는데, 처음에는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생각만 하고 가잖아요.
네네.
전혀 그 상황대로 안 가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한 게 이제 스크립트를 작성을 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한 게 스크립트를 작성했으니까 전 이해하고 가면 그게 또 말이 꼬일 때가 되게 많아요.
네네.
근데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읽어보면 뭔가 제 입에 맞지 않는 것들이 발견이 되고, 그러면서 이게 조정이 되면서 되게 풍부해지기도 하고, 또 진짜 그 상황에 가서도 똑같이는 아니면 거의 비슷하게는 되더라고요.
네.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하신 건가요?
네네, 맞아요. 왜냐면은 내가 예상 답변을 만들어서 쓰기는 했지만 사실 이게 문어체라는 게 있고 구어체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여러분들이 사실 사람마다 다 달라요.
네.
문어체와 구어체가 다른데 문어체로 작성을 다 해놓고 완벽해.
네.
아, 이대로만 하면 될 것 같아 라고만 생각을 하고 말을 안 해보면은 이게 안 되거든요.
맞아요. 안 돼요.
네, 왜냐면 내 입에는 익숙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발음도 어떤 표현도 단어도 이렇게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머릿속에서 준비한 게 꼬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이 취준생분들이 스피치 학원을 안 다녀도 이 발성과 발음이 좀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그럼요. 충분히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집에서 혼자서 편하게 연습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면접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장기간 연습을 할 게 아니라 정말 단기간에 딱 이렇게 어떤 효과를 보기 위해서 하는 방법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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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작성한 예상 답변을 그냥 소리 내서 읽어보는데 큰 소리로 읽어보고 거기에 플러스 한 단어씩 끊어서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발성과 발음 둘 다 좋아지는 건가요?
네, 발성과 발음을 따로 나눠서 연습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그러기에는 시간이 없잖아요. 한 글자씩 끊어서 소리내서 읽는 연습이 가장 좋더라고요. 예를 들면 안녕하세요. 저는 지원자 안하조입니다. 이게 제 답변이라고 해봐요.
네.
그러면은 안, 영, 하, 세, 요, 저, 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거죠.
근데 그거를 스크립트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요?
물론 그러면 베스트죠.
아, 이게 그럴 수도 있다.
네, 좀 열정이 넘치시고 이게 오기가 있는 분들은 아마 하실 수는 있을 건데 굳이 다 하실 필요 없고요.
아, 네네. 네.
한 두 줄 정도 해보고 쉬어보고 그 다음에 또 조금 괜찮아졌다, 조금 이제 아픈 게 좀 덜해졌다, 그럼 또 두 줄 정도 해보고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네. 네. 아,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이 스피치라고 하면 발성, 발음의 어떤 독특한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선은 스크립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또박또박 읽어보고 그 사이 가능한 범위에서 안, 영, 하 이런 식으로 이제 발음을 하다 보면 그게 내 걸로 되면서 이게 근육이 발달돼서 발음도 더 좋아지고 발성도 좋아지는 거라는 말씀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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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입 주변도 다 근육으로 되어 있어서 근육은 자꾸 쓰면은 더 익숙해지고 잘 쓰게 되잖아요.
아, 네네. 네. 네네.
단순히 머릿속에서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소리를 내서 그 발음을 해보면 해볼수록 더 적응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이제 좀 이해 갔어요.
네.
저도 이제 운동을 워낙 좋아해서 뭔가 이제 테니스를 칠 때 이렇게 기본적인 스윙을 배우긴 하지만, 근데 사실 그건 별거 없는 것 같고, 거기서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그게 되게 익숙해지고 내게 되고, 거기서 이제 변형도 되고, 그래서 그 그냥 연습이라는 원리가 되게 중요한 거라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맞아요.
맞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 기본적으로 우리는 가, 나, 다라는 잘 알고 있는 거고, 그렇게만 하면 이제 스피치 학원을 안 다녀도 충분히 다닌 효과를 낼 수 있다.
네, 그럼요. 왜냐면은 면접을 위한 스피치 학원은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밖에 안 하게 되는데 그 시간에는 사실 여러분들이 준비한 답변을 강사님 앞에서 말해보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시간에는 차라리 그렇게 시간과 돈을 들이지 말고 집에서 시간만 들여서 나 혼자 스스로 연습을 하면 되니까, 예, 그렇게 말씀드린 거죠.
네. 네네. 아, 무슨 얘기인지 알았어요. 네. 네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네.
제가 이렇게 면접위원회 들어가다 보면 굉장히 답변을 잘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이게 답변을 잘한다는 게 어떤 정답을 얘기한다기보다 뭔가 자기 생각을 가지고 얘기하는데 안 들릴 때가 있어요.
네.
그러면 답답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가끔가다 진짜 안 들리면 평가를 저희가 못 하잖아요. 근데 못했는 걸 잘 줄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안타까운 경우가 있는데, 이 목소리를 조금 더 크게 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첫 번째로는요, 한 3m라고 가정한다면은 3m 앞에 있는 사람한테 말을 한다가 아니라 한 그 정도의 두 배, 한 5m나 6m 앞에 있는 사람한테 말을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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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6m. 네.
실제 면접관은 내 여기 앞에 있지만 나는 이 사람들이 아니라 저 뒤에 있는 두 번째, 세 번째 줄에 있는 사람들한테 말을 한다 생각을 하고 말을 하면 좀 더 크게 나갈 거고요.
아, 좀 더 멀리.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첫 마디를 내뱉기 전에 엉덩이 꼴을 꽉 조이시는 거예요. 네. 네네네. 말을 하는 내내 엉덩이를 꽉 조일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러면 되게 이상해지니까, 예, 처음에 딱 내뱉기 전에라도 코를 꽉 조이고 내뱉기 시작하면 일단 크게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약간 배에 힘이 들어가요.
네, 맞아요.
아, 그걸 원하신 거예요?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랫배에 딱 힘이 들어가요. 그 배심으로 크게 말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내일부터 출근 Jerry 멘토 이렇게 되는 건가요?
네네.
구독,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아나조님께서 알려주신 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별거고요. 그 별거가 뭐냐면 시작하는 팁, 그리고 그거를 계속 해야 되는 이유가 굉장한 팁이라고 생각해요.
네, 일단 해보시고 자기 것으로 좀 변형을 하시면 좋을 겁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어디 PT 같은 거 할 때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가서 깨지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발전해서 스크립트 해서 했는데 똑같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소리 내서 해보니까 괜찮다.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진짜 내용을 전달하는 거니까 여러분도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걸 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는 것 꼭 이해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마지막으로 취준생분들한테 전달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마 취업에 대한 그 열망이 좀 간절하실 텐데요. 내가 지원하는 회사, 물론 당연히 거기가 되면 좋겠죠. 그런데 그 회사가 안 되더라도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새로운 대안을 같이 생각을 하시면서 좀 유연성 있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성과 발음을 연습하는 거는 여러분들 플러스가 되는 거지 이게 무조건입니다는 아니에요. 여러분들께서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에 대한 고민을 먼저 충분히 하시고 그걸 잘 표현하기 위한 도구도 조금 갈고 닦으면 더 좋다. 근데 이거를 굳이 돈 주면서 할 필요는 없고 짧은 기간에는 여러분들 혼자서도 하실 수 있다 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늘 화이팅 하시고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Jerry 멘토였습니다. 안녕!
안녕.